네, 개념원리 수학 이의 연습문제 사십칠 번입니다. 자, 영과 이라는 열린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을 가우스 처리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 값이 불연속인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근데 범위가 굉장히 제한적이네요. 영에서부터 이까지라는 범위 안에서만 하면 되잖아. 근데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인 함수면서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근데 y는 x제곱이니까 x가 일이었을 때 여기가 일인 거고요. x가 이였을 때 여기 높이는 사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우스를 그릴 때는 정수로 잘라야 되잖아. 그러면 이 부분, 그리고 일에서부터 이, 이에서부터 삼, 삼에서부터 사가 나오는 부분을 다 잘라야지 되거든요. 그러면 그려볼게요. X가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일 미만까지는 전부 다 영 점 몇몇몇이니까 정수로 영이 됩니다. 영. 이렇게요. 자, 일에서부터 높이가 이인 어떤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높이는 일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에서부터 삼까지 이 부분은 이 점 몇몇이니까 가우스를 하면 이였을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삼 점 몇몇몇 이 부분은 가우스 했을 때 삼이야. 그죠? 그리고 여기가 x가 이였을 때 높이가 사인데 이는 포함이 안 되고 있으니까 개형을 요렇게 그려줘야 되겠습니다. 근데 구하려고 한 것은 불연속인 x의 개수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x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하기는 어렵겠죠. 그리고 필요하지도 않아. 여기 한 번 불연속, 두 번, 세 번 불연속이 되면서 문제의 정답은 개수 세 개가 되는 거고요. 여기 이인 부분은 체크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 열린 구간으로 돼 있으니까. 네, 정답은 세 개가 되겠습니다.